내 생각을 들려주지 않을 거예요. 내 마음도 보여주지 않을 거예요.
오늘은 유튜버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버 같은 느낌으로 다가 오늘은 투썸 신메뉴 음, 신메뉴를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투썸 신메뉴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목소리가 졸로 난다, 졸로 난다. 왜냐면요. 어. 아, 나 진짜 순하게 생겼구나. 사람들이 나 싸납게 생겼다 했는데 누우니까 순하네, 눈이. 어. 아, 아, 턱살이 생기고 있어. 턱선이 날렵해져, 턱선이 날렵해져야 되는데 인모드랑 경락을 받아야 될 것 같은 이 느낌. 턱선이, 턱선 어디 갔어? 응? 턱선 어디 갔어? 턱선 어디 갔냐고. 턱선 어디 갔어? 옛날 턱선. 음, 이거 좀 자도 될까요? 아, 귀찮아, 귀찮아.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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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피곤해. 옷들을, 옷들 중에 좀 입고 살균, 살균 들어갑시다. 아, 진짜. 안녕. 아, 저희 인생은 사실 제가 하는 거는 창작. 음, 제가 하는 일은 창작이에요. 글을 매일 쓰는 일, 고뇌하는 일, 창작을 매일 하는 게 저의 일이고요.
아, 저 노트 샀어요. 제가 문방구 가서 노트 샀는데 보여드릴까요? 제가 산 노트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적혀 있습니다. 뭐라 적혀 있냐면요. 음, 궁금하시죠? 이, 일, 정님이 방구 유명한 화가님이 샀습니다. 고, 화, 고은희 화가 그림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세계관들과 그 주인공에 대해서 분석을 할 거예요. 음. 저... 근데 확실히 캐릭터 창작하는 일을 하지만 저보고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일상 영상을 잘 안 찍으려 하는 이유가 사실 뭔지 아세요? 음, 너무 제가 음, 음, 되게 전문가가 되고 싶단 말이에요. 이 분야에 전문가가 되고 싶은데 어, 이 전문가의 이미지를 좀 채널에 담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제 일상을 제가 올리는 걸 꺼려했던 이유는 음, 음, 전문가로 아무 영상을 안, 최대한 꺼렸던 것 같아요. 약간 유튜브 서툰 게 느껴져. 유튜브를 진짜 어려, 유튜브, 유, 완전 초보 유튜버인 게 느껴지니까 제가 일, 일상을 진짜 어려워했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 십 대 그 다큐부터 해가지고 좀 이제 열여섯 살부터 스물여섯 살까지 차근차근 나의, 내가 꿈에 전문성이 있는 사람이다라를 보여주고 싶단 말이에요. 이렇게 브이로그 같은 거 올리다 보면 어, 그런, 음, 나의, 어, 할부지 못, 아, 나의, 음, 있어요. 음, 프로페셔널해지고 싶단 말이야. 난 프로페셔널해지고 싶어. 뭔 말인지 아시겠? 아, 그래도 너 올려보고 싶고 내가 엄청 우울한 줄 알아서 음, 일상 올리려고 했던 이유는 브이로그를 오늘 올려야겠다 느꼈, 이번에 브이로그를 한번 올려봐야겠다 느꼈던 이유는 사람들이 막 나를 너무 걱정해서.
내 생각을 들려주지 않을 거예요.
내 마음도 보여주지 않을 거예요.
떠나면 안 돼.
어차피 난,
내가 부족한 모습이 보여도 안 돼.
어차피 넌 서로를 이해하지 못할 뿐. 내 외로움 그 누구도 이해 못하죠.
마,
이해한데도 결국 또 떠나버리고
문제였던 걸까?
좁은 너의 옆자리엔 또 애매한 온기와 적막뿐인데 날 이해하지 마라.
맨날 우리
날 위로하지 마라. 어차피 사라질 그대의 온기는 그저 하나 바람이었음을.
아, 십 년 뒤엔 나 성공했을까? 미래를 알고 더 노력할
우린 지킬 수 없는 말로 거짓말을 하고 서로를 잃지 않으려 물감을 칠하고 마르지도 않은 그림에 또 덧칠을 하다 회색빛 종이는 위태롭게.
더 약속해서 성공할. 아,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매일 피곤해 달려.
내 생각을 들려주지 않을 거예요.
떠나지 마.
내 생각을 들려주지 않을 거예요.
내 마음도 보여주지 않을 거예요.